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 할 것은 별점 1점 멀티 게임을 가져왔습니다. 제가 저번에 했던 숨바꼭질은 멀티 게임이지만은 이것은 멀티 생존 게임입니다. 그냥 생존 게임도 아니고 멀티 생존 게임인데 일단은 오프닝부터가 불이 렉에 걸리고 있습니다. 심상치 않아요. 자, 지금 FPS가 프레임이 1프레임 3프레임 나오고 있어요. 기적의 게임입니다. 멀티가 안 된다고요? 멀티가 된다고 써서 멀티를 했는데 멀티가 안 된다고? 뭐지? 햄버거 집에 가서 햄버거를 시켰는데 햄버거가 안 된다는 건가? 고깃집에 갔는데 고기가 없어서 뭐지? 냉면만 먹어야 되는 상황인가? 이거 2만원짜리에요 여러분들. 2만원짜리. 심지어 2만원짜리야. 2만원짜리. 이거 공짜도 아니야. 2만원짜리야. 2만원짜리. 재현이 형 확인해보니까 그거 멀티는 제작자가 포기했고 제작자가 포기했고 제작자가 포기했고 제작자가 포기했고 제작자가 포기했고. 왜 포기해? 아니 포기를 왜 해? 아니 포기를 했으면 게임을 내지 말아야지. 아, 이거 어이가 없네. 얼마나 화가 났으면은 Age of Survival은 쓰레기입니다. 이 게임은 쓰레기입니다 라고 작성자가 말했어. 아, 계련이한테 일단 안타까운 전하고 올게요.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있어. 뭐부터 들을래?
좋은 소식이요.
일단 좋은 소식은 우리 내일 풋살 하잖아. 그래서 기분이가 좋아.
어,
나쁜 소식은 이 게임은 멀티플레이를 제작자가 포기했대.
그래서 멀티 안 되는 거야? 진짠가요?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네.
진짠가요?
이 게임은 제작자가 포기했습니다. 멀티를.
저 약간 좀 정신이 흐려지기 시작했거든요?
다시 한번 말해드리겠습니다. 귀하가 산 게임은 제작자가 포기한 게임입니다. Oh my god, lag 걸립니다 여러분들. 렉 걸립니다. 이 정도면 뭐 <clears throat> 뭐야, 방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일단 나무를 캐보자. 키가 뭐가 있는지 모르겠고. 뭐야? 어? 뭐야? 이거 사운드 왜 이래? 이거 들려요 여러분들? 여기 가면 왼쪽만 들리고 여기 들리면 오른쪽만 들려. 이어폰 낀 사람들은 지금 느낄 거야. 야씨, 신개념인데? 누가 나 따라오나?
안녕하세요.
뭐야, 사자잖아? 뭐야, 나 뒤로 뛰는 게 사자랑 비슷한데? <laughs> 야, 내가 뒤로 뛰는 게 사자랑 비슷해. <laughs> 아니, 갑자기 사자랑 싸운다고? 나 가만히 있었는데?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다고?
뭐 이걸 살았다고? <laughs> 이걸? 아, 뭐야, 그만 따라와. 그만 따라와, 사자야. 아, 죽자 일단은. 나쁘지 않은 인생이었다. 일단은 뭐 해야 되지 이거? 바다에 뭐가 있지 근데? 호잇! 뭐야, 바닷속을 이렇게 뛸 수가 있어 사람이? 바닷속을 이렇게 뛸 수 있다고? 야, 그리고 왼쪽 위에 보이죠? 저 검은색. 저 검은색이 다 되면은 숨이 막혀 죽는 것 같거든요? 너무 성의 없는 거 아니야 솔직히? 뭐야? 뭐야, 검은색 다 달았는데 안 죽는데? 설마 익사하는 거 안 만들었나? 익사하는 거 안 만들었나? 뭐야? 죽었다. 왜 죽었지? 뭐하는 게임이지 도대체? 게임이 미완성인데? 근데 2만원에 팔아? 이 정도 미완성이면 원래 이렇게 팔면 안 되는 거 아닌가? 뭔가 있을 거야. 난 믿어. 내가 지금까지 똥게임을 해보면서 뭔가 있을 거야 라고 했는데 맨날 뭔가 없었어. <laughs> 원래 그냥 재밌는 게임 특징 뭔가 있지 않을까 하면 뭔가 있어요. 근데 별점 1점 게임 특징 뭔가 있을 거야 하면 없음. 제발 뭐가 있어라. 제발 뭐라도 있어라. 제발 부탁한다. 낙사 데미지 있나? <laughs> 있네? 에? 있네? 아니, 너무 심각한데? 이 개발자의 무슨 뜻깊은 사연이 있지 않을까? 안 그래서 이거를 2만원짜리 판다고? 난 이 게임 그냥 줘도 안 하는 게 아니라 할 게 없어. <laughs> 할 게 없어. 뭐야? 뭐 있다. 스틱. 오, 됐다. Wow. Wow. Oh my god. 야, 달이다, 달. 뭐야, <laughs> 달이다, 달. 뭐지, to the moon인가? 일단은 껐다 키자. 너무 어두우니까 껐다 키는 게 나을 것 같죠, 여러분들? 껐다 키자, 일단은. 좋았어. 오, lag이, oh my god. 뭐야! 나무 어디 갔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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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무 어디 갔어? 뭐야! 뭐야! 나무 어디 갔어? 뭐야! 죽으면은 아이템 초기화 되겠지? 죽어보자. 어떻게 죽어야 될까? 나는 어떻게 하면 죽을 수 있을까 도대체? 오! 죽겠다! 오! 죽겠다 드디어! 오! 아니 이걸 살아? 왜 살았지 나? 다시 죽어보자. 도대체 너는 얼마나 강한 인간인 게냐? 몇 번을 물려도 안 죽고 이 높이에서 떨어져도 안 죽다니.
왜 안 죽는 게냐? 왜 안 죽는 거냐 물어봤다! 너라는 존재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나는 올라간다. 끼야! 도대체 너는 어떻게 그렇게 강한 것이냐? 왜 안 죽는 게냐? 무엇이 너를 그렇게 강하게 만든 거냐? 왜 안 죽는 거냐 도대체? 아 진짜 내가 했던 게임 중에서 제일 똥게임인 것 같아. 제일 별점 1점이랑 가까운 것 같아. 일단 물에 가서 죽자. 물에 가서 죽자 여러분들. 일단 곧 있으면 죽습니다 여러분들. 나 왜 안 죽어? 물에 이렇게 오래 있는데 왜 안 죽어? 허허, 이거 뭐야 도대체. 게임 삭제다 다시 키겠습니다. Oh my god! 신이시여! 자 이제 여러분들 다시 깔았다가 다시 설치했습니다. 이거 다시 깔았다 설치하는 것만 벌써 4-5번 되는 것 같아요. 뭐야, 여기는 아까 내가 있었던 곳이잖아. 왜 게임을 삭제하고 다시 깔았는데 왜 나는 또 이곳에 있는 거야? 왜 또 이곳에 있는 거지? 왜 이런 부분에서는 기가 막히게 세이브가 잘 되는 거지? 왜 다른 기능은 하나도 안 만들었으면서 왜 이런 세이브 기능은 완벽하게 구현을 한 거지 도대체? 왜 도대체 완벽하게 구현을 한 거지? 왜지? 나 돌아갈래. 아니 뭐야, 왜 살아? <laughs> 브금까지 한번 넣어봤는데 브금 버프라 한번 받으려고 했는데 이 브금이면은 무조건 죽어야 돼.
We are lying, tell you the truth. Shout it out, what you want for the world.
왜 안 죽어? <laughs> 아, 왜 안 죽어? <laughs> 왜 안 죽어? 죽고 싶은데. 아니 익사를 해도 안 죽고 떨어져도 안 죽고 왜 안 죽어 도대체. 도저히 못하겠습니다. 포기하겠습니다. 안 죽습니다. 제가 도저히 못하겠어요 여러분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Age of survival 별점 1점 생존 게임을 해봤는데 도저히 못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 나뭇가지로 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나는 저 나뭇가지를 보다가는 내 저승세상을 먼저 보겠어요. 안 될 것 같습니다. 제작자가 좋은 평은 대부분 돈 주고 샀다고 함. 제작자들 또한 rip-off 가격이고 가치가 없다는 거 인정함. 나쁜 평을 쓴 사람들은 대체로 밴 먹었다고 함. 위에 짤대로 제작자가 게임이 등장하는 것도 멈추고 멀티플레이어들 삭제. 세이브 데이터 없다고요? 나 세이브 되게 잘 되던데? 뭐지? 뭐지? 선택받은 컴퓨터인가?
여러분들 진짜 사지 마세요. 궁금해도 사지 마세요. 어차피 안 사실 거 다 알지만 사지 마세요. 정 내가 저 제작자한테 기부를 하고 싶다, 내 집안에 돌아다니는 2만원짜리가 너무 재수없게 생겼다, 그렇다면은 사셔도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노래를 들으면서 끝내고 싶군요.
We are lying, tell you the truth. Sometimes we live and sleep.